다 함께 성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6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68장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큰 풍랑이 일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로마서 9장 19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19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호세아의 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본문은 어제 살펴본 14절부터 18절까지 말씀에 대한 부연으로 문답식 대화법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운 주권에 대해 설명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운 주권. 그런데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본문이 하나님의 은혜로운 주권에 대해 반론을 제기하는 질문자에게 하는 답변이라는 점입니다.
이 질문은 바울이 당시 실제 존재하는 대상에게 직접 들었던 질문인지 혹은 바울이 독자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가상의 질문자를 설정하여 답하는 문학적인 장치인지는 확실하지 않으나 실제 이와 같은 질문은 그 당시와 오늘날까지 제기되고 있는 질문이므로 우리는 본문을 실제 상황이라고 생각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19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질문을 쉽게 풀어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선택에 대해 사람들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단 말인가? 누가 그를 대적하겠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바울의 문답식 대화법에 등장하는 이 가상의 인물이 이런 반응의 질문을 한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그 이유는 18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기도 하고 완악하게 내버려 두시기도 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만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이고 사람의 선택과 상관없다면 하나님은 사람의 잘못과 죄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수 없지 않냐는 질문인 것입니다. 즉, 출애굽기에 기록된 바로를 완악하게 하셔서 심판에 이르게 하신 것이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것이라면 하나님은 바로의 잘못에 책임을 물을 수 없지 않냐라는 질문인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선택은 이미 1세기 이전 유대 사회에서도 논쟁이 되었던 주제입니다. 예를 들어 이 주제에 대해 제사장 그룹인 인간의 선택을 강조한 반면 사회에서 분리해 독립해 공동체를 이룬 에세네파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했습니다. 또 바리새인들은 이 문제에 대해 상대적으로 중립적인 입장을 취했다고 합니다. 이 논쟁은 2000년 기독교 역사에서도 계속해서 대립되는 주제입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해야 할까요? 곧이은 20절 말씀에서 바울은 가상의 질문자를 향해 반박합니다. 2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사람아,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바울은 지음을 받은 물건인 인간이 어찌 하나님께 나를 왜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질문할 수 있냐고 하면서 바울은 인간은 처음부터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왈가왈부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증거하기 위해 하나님을 토기장이에 비유합니다. 토기장이라는 직업은 고대에는 아주 일반적이면서도 꼭 필요한 직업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당시에는 요리와 보관에 다양한 종류의 토기가 되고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토기장이에게는 큰 진흙덩이 하나를 취해서 귀하게 쓸 그릇인 정교한 화병을 만들고 다른 분은 천이 쓸 그릇인 요리 용기를 만들 권리가 있었습니다. 이때 화병이나 요리 용기는 토기장이에게 자신을 왜 그렇게 만들었냐고 불평하고 질문할 권리가 없었습니다. 토기장이에게는 자신의 피조물들을 이용해서 좋아하는 것은 무엇이든 만들 권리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토기장이의 교훈은 예술가의 의도에 따라 토기의 모양은 다를 수 있지만 진흙덩이들 간에는 그 가치가 동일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진흙에게 필요한 바른 태도는 딱딱하고 반항적이기보다는 잘 받아들이는 태도이며 자신을 향한 토기장이의 의도에 토기장이의 손길에 감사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즉 하나님께서 인간에 대해 절대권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이 바울의 기본 입장이며 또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은 흙으로 빚어진 질그릇에 불과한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처음 인간을 만드시고자 계획하실 때부터 어떤 자는 택하여 구원하시고 어떤 자는 버려 멸망하기로 정하신 것을 의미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은 강조할 수 있지만 죄의 책임성과 하나님의 공의가 훼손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죄에 대한 책임과 하나님의 공의가 훼손될 수 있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22절과 23절 말씀에서 또 다른 질문 형식으로 앞의 내용을 설명합니다. 22절과 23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고 능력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면서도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많은 인내로 참는다면, 또한 영광을 위해 예비한 긍휼의 그릇에게 그분의 영광의 풍성을 알게 하신다면 무엇이 문제인가 라고 여전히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합니다. 이 말은 모든 일이 하나님의 시작으로 진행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22절과 23절에서 말한 하나님의 주권에서 반론 내용과 한 가지 있다면 이 두 가지 모두 긍정의 결과를 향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먼저 22절에서는 하나님이 자신과 능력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 곧 진노의 그릇에게 오래 참음과 관용을 행사하기로 선택하신다고 말합니다. 진노의 그릇에 해당된 인생들은 처음부터 그냥 깨버리면 되는데 하나님은 그로 자신의 주권을 행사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하나님 주권과 사람의 선택이란 주제에서 다소 생소한 개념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은 그 행사와 결과가 막힘이 없고 변함없이 이어지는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진노의 그릇으로 정하셨으면 그냥 깨버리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래 모습인데, 그러나 본문에서는 선택을 그분의 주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노가 예비된 자에게 심판을 바로 집행하지 않고 오래 참기로 결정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23절에서도 하나님의 주권 행사는 영광이라는 긍정적인 결과를 향해 있는데, 주목할 것은 영광을 위해 예비된 자를 긍휼의 그릇이라고 말한 점입니다. 즉, 이 말씀을 21절과 연결해서 영광 얻을 자격이 없는 자, 곧 진노의 그릇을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은 그들을 예비하여 긍휼히 여겨서 영광의 위치에 있는, 결국 22절과 23절 말씀에서 공통으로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담긴 반전의 은혜입니다. 바울의 논리를 정리하면 사람들의 기대나 이해와 달리 모든 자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긍정적인 선택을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이 창조 전에 사람을 만들어 자녀로 입양해 가족 삼으려는 계획을 세우지 없고 그것을 이행하기 위해 창조 과정에서 사람들을 만들 이유도 없죠. 창세기 3장에 기록된 아담과 하와의 반역 이후에는 더 그렇습니다. 모든 이가 근원적 죄와 죄의 증가로 하나님을 거절하고 있었으므로 하나님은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 이유도 없고 아브라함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거나 그 민족에서 메시아가 오게 해서 구원 과정을 인도할 필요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기로 선택했고 지금도 구원 과정을 이행하기로 선택하고 행하십니다. 한마디로 사람을 사랑하기로 선택한 하나님의 은혜로운 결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처럼 질문 형식으로 바꾸어 표현한다면 하나님이 죄인을 사랑해서 구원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뜻을 정한 것이 잘못이란 말인가 라고 되려 물어볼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택에 대하여 더 이상 왈가왈부할 자격이 없으며 오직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집중해야 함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24절부터 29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주권을 성도에게 적용하고 구약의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특별히 오래 참음의 대상인 진노의 그릇과 영광 얻을 긍휼의 그릇을 성도인 우리 자신에게 연결시킵니다. 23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셔서 긍휼의 그릇으로 삼으셨는데 여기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을 두지 않으셨다고 말합니다. 유대인도 이방인도 다 진노의 그릇이 되어도 할 만한 하나님은 이들 중에서 은혜 받은 긍휼의 그릇으로 우리를 불러내신 것입니다.
바울은 이 대상에 바울 자신은 물론 본서의 수신과 교인들을 포함하여 유대인과 이방인 중에서 선택된 신약의 모든 성도들을 가리키는 우리까지도 포함된다는 사실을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호세아서의 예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백성이 아닌 자를 하나님 백성으로, 사랑하지 않은 자를 사랑한 자로 부르겠다는 말씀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 백성이 아닌 곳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불릴 것이라는 호세아 말씀입니다. 호세아서에 쓰인 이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대상으로 한 말이었습니다. 당시 그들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스스로 깨서 언약 관계 밖에 있는 비유대인의 상태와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하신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 비유대인들에게도 적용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사야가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을 것인데, 주께서 씨를 남겨두지 않으셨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했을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호세아서와 이사야서의 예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아니었던 자를 불러서 백성으로 삼으시고 사랑하지 않았던 백성을 사랑하는 백성이라고 부르면서 구원하시는데 자신의 주권을 사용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따라서 하나님 자신의 절대적인 주권을 사랑과 은혜 안에서 사용하신다는 것을 깨달은 우리는 그 사랑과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바울처럼 감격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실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본문의 가상의 질문자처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오해하지 않을 수 있으며 하나님을 판단하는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본문 우리에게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함을, 먼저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 오래 참음의 대상인 진노의 그릇에서 하나님은 절대적인 주권에 의해 영광 얻을 긍휼의 그릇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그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을 올바로 찬양할 수 없고 기도할 수 없으며 예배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를 더욱 많이 날마다 하나님을 기도하고 예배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아직 하나님의 진노의 그릇을 향해 심판을 집행하지 않으시고 오래 참기로 결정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찬양과 예배가 담긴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와 아직 임하지 않은 자들이 은혜와 사랑을 입을 수 있도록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대한 사랑과 은혜가 우리 삶에 충만하고 진노의 그릇에 해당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임할 수 있도록 귀한 사명 감당하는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진노의 그릇에 해당하여 영원한 죽음의 심판을 받아야 할 우리들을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긍휼의 그릇으로 구원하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직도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여 고통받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수 있도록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와 사랑하는 성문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길 간절히 기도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영광이 영원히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진노의 그릇이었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의 그릇으로 구원하신 사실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둘째로 아직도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성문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오늘 드려지는 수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그리고 예배 시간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권능이 함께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담과 하와의 죄를 가지고 태어난 아버지 우리들은 영원히 죽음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의 고통 가운데 살아야 했던 진노의 그릇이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진노의 대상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의 그릇으로 아버지 변화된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 심판하시기로 하신 주님.